사실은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안 낫는 난치에 가까운 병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호전되어서 스스로도 속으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동병원 통증재활센터 김규현 원장입니다. 쥐가 나는 것과 담이 걸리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담이 걸리는 거는 상체 쪽, 예를 들어 뭐 목, 어깨라든지 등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표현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요. 쥐가 나는 거는 하체, 특히 종아리 근육에서 쥐가 난다고 표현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의학적으로는 쥐가 나거나 담이 걸리는 걸 근육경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근육경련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깊게 들어가자면 굉장히 복잡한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결국 근육으로 피가 통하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영양 공급이 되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피가 통하지 않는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자면, 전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어, 예를 들어 전해질 이상을 일으킬 수 있는 문제라든지 탈수가 있어서 생, 생길 수도 있겠고요. 혹은 근육 자체의 문제로 근육 경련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전신적인 문제는 대표적으로 내과적인 문제들이 있겠고요. 어, 근육 경련을 증상으로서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서 가장 흔한 경우가 예를 들어 심부전이라든지 간경화라든지 이런 심각한 병에서 증상으로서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전해질 균형이 깨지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생길 수 있는데요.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듯이 탈수가 생기는 경우에도 근육 경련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근본적인 치료라고 하면은 이제 내과적인 상황을 치료를 하거나 혹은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수액 공급을 해줄 수 있겠지만, 어, 이런 경우에도 사실 한의 치료를 통해서 증상에 대해서는 충분히 해결을 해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근육이 오랫동안 수축되게 되면 근육 수축 자체가 근육으로의 혈류를 막기 때문에 혈류가 막히게 되면 근육 수축이 다시 생기게 되고 이것이 점점 악순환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흔히 말하는 그 만성적인 수축이라든지 아니면은 반복적으로 쥐가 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그 과한 운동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쥐가 났을 때 경기장에서 곧바로 스트레칭을 해주면 금방 풀리지 않습니까? 이런 일시적인 증상은 일회적으로 스트레칭이나 휴식을 통해서 풀 수 있지만 만성적이고 반복적으로 쥐가 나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가지 방향에 대해서 모두 치료 접근이 가능한데요.
근육 자체의 문제라면 침치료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육이 가지고 있는 센서가 있는데요. 근육이 가진 센서는 근방추, 골지건 기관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들이 하는 역할이 근육이 적절한 톤, 그러니까 장력을 유지하고 자기 길이를 잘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침을 이용해서 이 센서들을 건드리게 되면은 근육이 꿈틀거리는 반응과 함께 근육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근육이 수축하고 혈액 공급이 되지 않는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침이 너무 무섭다고 하시면 어, 바늘을 쓰지 않는 추나 치료라든지 스트레칭 혹은 생활관리를 가르쳐드리는 방안을 먼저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럼에도 침이 근육질환에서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잘 설득하여서 어, 최대한 아프지 않게 놔드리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침에 대해서 공포심이 있거나 통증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특별히 주문된 얇은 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침은 어린아이들이 사고가 나거나 어린아이들이 침을 맞아야 될 일을 있을 때를 대비해서 구비를 해둔 것인데요. 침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침을 맞고도 맞은 줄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통증이 거의 없는 침입니다. 침을 맞을 곳이 너무 많다고 하면은 문제가 되는 근육들을 모두 침으로 풀어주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뭔가 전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신적인 문제를 파악해서 해결해 줄 수 있다면은 그 방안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근육통에도 한약을 쓰는데요. 작약이라고 하는 약재가 핵심입니다. 작약꽃의 뿌리인데요. 일본에서는 이 작약감초탕이라는 처방을 근육이완제 대신으로 사용하기도 할 정도로 근육경련과 근육통에는 굉장히 특효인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약의 경우에는 약을 지어서 드리는 것도 있고 보험제제라든지 가루약 제제, 엑스제형 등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작약감초탕 같은 경우에는 가루약 형태의 비보험 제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니까 기억나는 게 근육경련을 해결을 했더니 족저근막염 증상이 굉장히 호전되셔서 원래 아침마다 첫 발을 떼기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아침에는 이제 발을 디디면은 발바닥이 찢어지는 통증이 있어서 걷지를 못하시고 밤에는 쥐가 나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이셨는데 근육경련뿐 아니라 족저근막염 증상까지 굉장히 호전이 되셔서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족저근막염이라는 게 사실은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안 낫는 난치에 가까운 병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치료 기간이 한 달, 두 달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호전되어서 스스로도 속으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하다 보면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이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경련과 족저근막염은 밀접한 부위이지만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이 좋아지고 전신적인 컨디션이 회복되는 것, 이런 것이 한의학 치료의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근육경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동병원 통증재활센터 김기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